여기 직각삼각형에서 여기 길이 오. 그럼 여기 직각삼각형 보이지? 이제 코사인 x를 구할 건데 여기가 일 대 일이야. 그럼 여기 일 대 일 대 루트 이? 아, x는 사십오 도네. 그럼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. 다음 이 번. 접었으니까 여기 x, 억각 x. 그럼 여기 길이 사, 이등변 여기 사, 여기 삼. 뭐 이렇게 되겠지? 그럼 탄젠트 x니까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어요. 그럼 일단 여기 길이는 삼이고 요 길이만 알면 되지? 근데 요 직각삼각형에서 이제 에프에이치 길이를 구할 수 있지. 루트 십육 마이너스 구니까 루트 칠. 접었으니까 요 길이가 루트 칠. 아, 그럼 여기 길이는 사에서 루트 칠을 뺀 거네. 그럼 따라서 탄젠트 x는 사 마이너스 루트 칠분의 삼. 유리화하면 십육 마이너스 칠분의 삼 곱하기 사 플러스 루트 칠. 그럼 얘가 구니까 약분하면 정답은 삼분의 사 플러스 루트 칠. 다음 삼 번 탄젠트 A가 기울기지. 기울기가 삼분의 사. 그럼 직각삼각형 만들어. 그럼 여기 삼, 사, 오. 그럼 사인 A는 오분의 사, 코사인 A는 오분의 삼. 빼면 오분의 일. 다음 사 번 영에서 구십 도 사인 A는요. 사인 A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아. 그치, 지금 루트 안에 제곱이 있으니까 양수인지 음수인지 확인. 얘는 음수, 얘는 양수. 음수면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양수면 그대로. 그럼 따라서 정답은 이 마이너스 이 사인 A.